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때를 분별하고 깨어 기도하라. 성경 본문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 일. 징조를 분별하라. 이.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삼. 성전에서 가르치신 예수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 절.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통해 성전 파괴의 날이 임박할 때 준비할 것을 말씀하시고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제자의 태도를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까지 이르는 일련의 현상을 가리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려주는 징조라고 하심으로 성전을 하나님 나라의 중심으로 여긴 유대인의 통념을 깨뜨리십니다. 성전의 파멸은 하나님 나라의 붕괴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나타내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간 어떤 슬로건을 내세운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되지 않습니다. 옛 성전처럼 하나님 나라를 표방하면서 도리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역행한다면 역설적이게도 그 조직이 와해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현상이 될 것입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십니다. 낮에는 성전 권력자들의 지속적인 반대에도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밤에는 아버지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복하기 위해 감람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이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성취되었듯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겠다는 경고 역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고 쇠하고 사라지지만 변치 않는 주의 말씀은 그대로 실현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책 안에 갇힌 죽은 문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서 땅을 적시고 소출이 나게 하는 비와 눈처럼 역사를 이루는 창조주의 말씀입니다. 여러 징조 후에 일어난 성전의 파괴와 달리 예수님의 재림과 역사의 종말은 아무 징조 없이 갑자기 닥칠 것입니다.
전조나 조짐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재림과 심판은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넉넉한 자들은 세상의 쾌락에, 가난한 자들은 세상의 염려에 마음을 빼앗긴 채 멸망을 자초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과 달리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니 언제가 되어도 문제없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탐욕을 물리치고 불안을 이겨내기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날을 준비한 자만이 심판을 벗어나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항상 말씀 앞에서 기도로 깨어 있으므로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아멘.